안녕하세요. 2019 청주공예비엔날레 예술감독 안재영입니다. 2019년 청주공예비엔날레 주제는 미래와 꿈의 공예, 몽유도원이 펼쳐지다입니다. 본 주제 아래 각박하고 비인간적인 삶과 삭막한 오늘의 현실에 꿈처럼 환상적인 즐거움, 그리고 이상적인 아름다움을 간직한 작품을 통해 새로운 공예의 미래를 제시하고자 합니다. 인간과 자연이 공예를 통해 조응하며 몽유도원에 달아오르는 감성의 이상향을 상징적으로 제시해 선물하고자 합니다. 어떤 비엔날레에서도 각기 특성을 갖고 대중에게 다가갈 수 있도록 형식과 내용을 갖추는 것이 중요한 관건입니다. 그래서 비엔날레 같은 큰 행사는 스토리가 있어야 하고 그 이야기를 통해 지역의 가치, 비엔날레의 가치, 미술의 가치, 공예의 가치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2019년 미래와 꿈의 공예, 몽유도원이 펼쳐지다라는 주제는 공예를 중심으로 한 새로운 방향과 가치를 파악하고 제시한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2019년 청주 공예비엔날레 기획전은 기본적으로 동양의 자연주의적인 이상향인 몽유도원과 서양 유토피아 개념을 융합시켜 현실적인 몽유도원과 초월적이고 환상적인 관점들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이는 재해석한 공예의 미학적 가치를 제고하고 공예산업의 유토피아를 공예의 미래 가치를 제시하고자 하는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공예의 이상적인 가치와 아름다운 꿈속의 낙원을 펼친 공예 클러스터를 중심으로 동부창고는 도화원으로 가는 꿈의 여행 공간으로, 청주의 모태이자 근원지인 전북동 토성은 자연과 융화된 삶 속에서 피어나는 예술과 공예 공간으로, 안덕벌은 폐허의 공간과 연결되어 있는 꿈의 정원으로, 청주 경제부흥을 이끈 올드스테이션, 옛 청주역에서는 평양을 바라보게 됩니다. 더불어 시공간을 초월해 지역문화 역사 정체성을 반영할 올드하우스 율량동 고가와 함께 총 6개의 스페이스를 따라 16개국 작가들을 중심으로 청주의 역사문화 정체성에 주목할 수 있는 공예의 가치가 극대화된 작품을 선정하고 작품론적 관점을 통해 전시 의도를 강화하는 연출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이번 비엔날에서는 스타 작가보다는 대중에게 주목받지 않았던 한국 작가, 그리고 제3세계 작가와 지역의 작가를 발굴하는 데 역점을 두고 있습니다.
최근 아프리카 예술가들이 평단에서 인정받기 시작하고 있으며 아프리카의 가장 훌륭한 세라믹 설치 예술가인 능고지 오메제가 본 전시에 참여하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더불어서 인도의 라리칼레 국립미술관과 협업한 섹션에서는 인도의 제의적이고 다신교의 독특한 문화를 느낄 수 있는 전통공예와 현대공예품이 선보여질 예정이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간이 꿈꾸는 이상향을 투영하는 전시 실행으로 공예의 새로운 유토피아를 위한 공예의 미래 가치를 관람객에게 선보이고자 합니다. 본 전시의 예술적 상상력을 통해 공예를 새롭게 제시하고 공예의 동시대적이며 특정 지역의 문화 반영을 넘어서 시공간을 초월한 공예미학의 생산의 장을 관람객에게 마련하고자 합니다. 금번 2019년 청주공예비엔날레 미래와 꿈의 공예, 몽유도원이 펼쳐지다는 세계 최초, 최대 규모의 공예 비엔날레 위상을 제고시키고 공예 도시로서 청주의 지역 특성화를 더욱 강화하고자 합니다. 2019년 청주 공예 비엔날레, 관객과 함께 할 수 있는 비엔날레를 만들어 가겠습니다.